요요. 몽, 몽, 몽. 네. 오, 거기 양 있네. 아, 다 이제 다 알지. 그 매 나는 거지, 소리 나는 거지. 한다? 매. 매, 그렇지. 매가 좋아? 잘못 눌렀다. 매. 매. 또? 매가 제일 좋아? 자. 흔들, 흔들, 흔들. 요거는 뭐야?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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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흔들, 흔들, 흔들. 또, 이거는? 이거 점프야? 떠잉, 떠잉, 떠잉. 점프, 점프? 점프, 점프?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위에서 막 내려오는 거야? 위에서 막 내려와, 이거는? 어, 다 라율이가 생각하는 게 있구나. 이건 흔들, 흔들, 흔들 소리야. 어. <laughs> 아이, 그렇구나. 몰랐네, 아빠는. 무한 반복하겠다. 아이, 예뻐. 왜? 어, 위에서 뭔가 내려와, 이거는, 그지? 이야, 뭔가 내려와. 퓨. 이야, <laughs> 내려와, 이거는. 또 양? 미, 미. 응, 착하다, 이쁘다.